여기에 보시면 지금 현재 일동에는 지중화 사업 중입니다. 근데 저쪽도 한번 보여주시면 지금 보도블록이 깔리는 자리에 지금 공사 현장이 있는데 지금 안내로 그 안전에 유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칸막이나 뭐 이런 안전에 대한 장-, 장치가 지금 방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야간에 여기서 술을 드시거나 아니면 지나다니는 노약자분들이 넘어지고 있다고 해서 여기에 일동에 한번 찾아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저희가 지금 현장, 현장에 와 있는데요. 그 지금 공사 현장에 지금 안전에 대한 뭐 유의 뭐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. 너무 방치되어 있으니까 사실상 여기 지금 지나다니다가도 이런 곳들이 지금 다 물곡져서 야간에는 보지 못하고 이런 곳에서 넘어지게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또 보시면 저기 시민분들이 지금 걸어 다니고 계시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여기 도로를 공사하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안전상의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예 방치 상태니까 네, 야간에 여기 이쪽에서도 이렇게 내려왔을 경우에 그냥 이런 곳에 빠지는 겁니다.
표지판도 뭐
빠지게 되면 골절상이나 아마 엄청나게 이제 다칠 수가 있는 거죠. 지금 방금 지나오신 시민분도 이쪽으로 해서 걸어왔어요. 이게 말이 되는, 되지 않는 상황이 일어난 거죠. 저희가 지금 포크레인하고 일 미터의 차이도 안 날 만큼의 거리를 지금 걸어 다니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 삽에 부딪히겠네.
사고라는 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도 현재 이곳을 지금 지나갈 수 있게끔 해놓은 겁니다.
그렇지.
예. 보시면 아예 아무런 지금 조치가 없지 않아요. 원래는 여기를 잠시 통제하고 여기에 있는 지금 이런 안전용구들을 묶어놓고 사람이 들어가지 못하게 해야 사고가 안 나고 또 그 인도를 이용하는 주민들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.
지금 현재 저쪽에서부터 지중화 사업으로 지금 도로를 지금 해서 공사해서 왔는데 이 상태로 지금 땅을 파놓고 야간에 그냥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퇴근하, 그냥 퇴근하시면 이제 많은 시민들이 이곳으로 다니다가 이곳에 빠지게 되는 거죠. 근데 야간에는 이렇게 빠지게 해놓은 건 진짜 어디 일부러 빠지라고 해놓은 것 마냥 정말 이렇게 그냥 퇴근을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
주민들 사고도 잦았죠, 뭐.
제가 듣기로만 해도 지금 세 분이 넘어지신 노약자분들이지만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술 먹고 넘어져더라도 그냥 탈탈 털고 일어날 수 있으니까 뭐 저희한테 민원이 안 들어왔겠지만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지금 도로가에서 관리 감독을 한번 나와서 조치할 수, 조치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예. 예. 담당과에서는 뭐라고 답변이 왔어요?
일단 제가 도로과에다 이야기를 이제 전했을 때는 그 감독관을 일단 먼저 급히 일동으로 지금 보내서 여기 현장을 파악해보고 이제 조치할 수 있도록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해서 어떻게 조치가 되는지는 내일 한번 더 보는 것이 조-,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